부엉이의 속임수. 이 내용은 특정 사람을 비하하는 혐의가 없는 그냥 단순한 이솝우화를 재현한 내용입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옛날에 선잠을 깨우는 걸 싫어하고 욕을 아주 잘하는 부엉이 한 마리가 살았어요. 수리부엉이 말이죠. 이 수리부엉이는 밤마다 하늘을 날아다니고 낮에는 잠을 잤어요. 밤마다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먹이를 사냥하였죠. 그리고 이 부엉이의 아주 괴이한 울음소리가 울려 퍼졌죠. 즉, 신기한 울음소리가 울려 퍼졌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부엉이가 훅훅후훅 후훅 후훅 하는 소리가 울려 퍼지는 거예요. 하면서 부엉이는 이렇게 밤하늘을 활보하며 개구리, 곤충, 쥐를 잡아먹고 다녔지요. 어느 날 오후 부엉이가 굴에서 쉬고 있을 때였어요. 근데 갑자기 매미 한 마리가 울어댄 거예요. 맴맴맴맴맴맴. 이 소리는 부엉이가 정말 화가 나게 만들었습니다. 부엉이는 매미에게 이렇게 말했죠. 여기서 꺼져! 예의도 없냐? 지절거리는 걸 닥칠 수가 있겠니? 나 조용히 자게 꺼져! 하지만 매미는 시건방지게 대답하였지요. 마침내 부엉이는 교활하고 잔인한 방법으로 이 수다쟁이를 족쳐야겠다고 그런 거 있죠? 그래서 일부러 속임수를 사용했죠. 저 괘씸한 매미 새끼가 뭘 잘했다고 개소리야. 아무래도 저 새끼를 족쳐야겠군. 아무튼 부엉이가 뭐라고 부탁해도 아무튼 매미는 시건방지게 대답했습니다. 부엉이는 아주 교활한 방법으로 그를 죽일 준비를 하였지요. 친애하는 매미님, 당신 노랫소리는 존나 듣기 좋아요. 오, 고마워요. 사실 난 평상시처럼 열나 안락하게 앉아있기 원해요. 난 맛있는 칵테일을 가지고 있어요. 괜찮으시면 같이 칵테일을 처마십시다. 고마워요, 친절한 부엉이님. 매미는 이렇게 말하면서 부엉이의 굴 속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더니 이게 무슨 일이죠? 으악! 이 씨발 새끼가 시끄럽게 굴더니 꼴 좋다. 결국 이 부엉이는 매미를 잡아먹어서 일을 해결하였죠. 그리고 그날 이후로 편하게 잠을 잤지요. 여러분, 제작자가 이렇게 말하겠는데요. 아부는 칭찬이 참된 증거가 아니지요. 그리고 남을 방해하면 그 대가가 치러질 수밖에요.